오빠, 오늘 파스타 진짜 맛있다.
음, 근데 양이 좀 적은 것 같지 않아?
벌써 다 먹었어? 나는 이제 좀 먹으려는데.
은정아, 너 거 좀 먹어도 돼?
아, 나도 한 입밖에 못 먹었는데.
에이, 괜찮잖아. 우리 사이인데 뭐, 먹을게.
오빠, 왜 매번 내 거 뺏어 먹는 거야?
내가 언제 그냥 조금 맛보는 건데.
조금이 아니라 절반 이상이잖아.
<laughs> 아이, 그게 뭐 어때서. 너 원래 많이 안 먹잖아.
나도 먹고 싶을 때 있거든? 오늘도 오빠 때문에 제대로 못 먹었어.
야, 근데 너가 원래 위도 작고 많이 못 먹는 체질이야. 내가 대신 먹어주는 거지 뭐.
아니, 난 먹고 싶은데? 오빠가 빨리 가져가니까 기회가 없잖아.
은정아, 근데 너 너무 먹는 거에 예민한 거 아니야? 그렇게 많이 먹고 싶어?
뭐라고?
아니, 여자는 적당히 먹어야지. 그렇게 집착하면 보기 안 좋잖아.
내가 집착한다고? 지금 누가 누구 밥을 빼앗는데?
야, 네가 아까도 더 시킨다고 해서 내가 말렸잖아. 너무 먹으면 체하잖아.
체할 사람은 오빠잖아. 맨날 허겁지겁 먹으면서.
야야, 괜찮아? 물 마셔, 물.
하, 진짜 급하게 먹다 보니
그러게, 왜 그렇게 허겁지겁 먹냐? 천천히 먹으면 되지.
오빠가 매번 뺏어 먹으니까 안 뺏기려고 빨리 먹은 거라고.
아이고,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. 너 원래 그렇게 많이 못 먹잖아.
<coughs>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. 어, 오빠, 내 파스타랑 피자 다 어디 갔어?
아, 내가 다 먹었지? 너 다 먹은 거 아니었어?
뭐? 내가 먹으려고 남겨둔 건데?
너 원래 많이 못 먹는다니까. 그냥 괜히 남겨놔서 버리면 아깝잖아. 내가 다 해결해줬다.
오빠 진짜 내가 사레 걸려서 화장실 다녀온 거잖아.
아, 그래. <laughs> 그럼 음식 와서 먹는다고 말하고 가지 그랬어.
오빠 이 상황이 정상이라고 생각해?
뭐가 또?
왜 내 밥을 맨날 뺏어 먹어? 나도 많이 먹는다고.
아니, 네가 안 먹으니까 내가 먹는 거잖아.
내가 언제 안 먹었어. 오빠가 허겁지겁 집어삼켜서 내가 못 먹은 거지.
아, 진짜. 너 요즘 왜 이렇게 예민하냐?
예민? 그럼 내가 오빠 때문에 못 먹어서 굶은 게 예민한 거야?
너 이렇게 예민한 거 진짜 이해가 안 돼. 여자애가 뭘 그렇게 많이 먹겠다고 하는 거야.
뭐? 지금 여자라서 많이 먹으면 안 된다는 거야?